아침에 첫 발 딛는 순간 발 뒤꿈치가 찌릿하신 적 있으신가요? 그거 단순 피로 아닐 수 있습니다. 요즘 걷기, 러닝 열풍 속에서 급증하는 질환, 족저근막염입니다. 족저근막은 발 뒤꿈치부터 발가락까지 이어진 충격을 흡수하는 일종의 자연 깔창입니다. 문제는 이 부위에 미세한 손상이 반복되면 염증이 생긴다는 겁니다. 특히 갑자기 운동량이 늘었을 때, 오래 서 있는 직업, 체중 증가, 쿠션 없는 신발이나 슬리퍼 하이힐 착용이 주요 원인입니다. 족저근막염의 대표 신호는 딱 하나입니다. 아침 첫걸음에 유독 심한 뒤꿈치 통증, 방치하면 걷는 자세가 무너지면서 무릎, 고관절, 허리 통증까지 이어질 수 있습니다. 치료는 체외 충격파, 온열치료, 소염진 통제 등이 기본이고 심한 경우 주사나 수술도 고려합니다. 하지만 중요한 건 원인을 고치는 것입니다. 운동은 서서히 늘리고 쿠션 좋은 신발을 신고 종아리와 발바닥 스트레칭을 꾸준히 해주는 것. 이것만으로도 재발 위험을 크게 낮출 수 있습니다. 여러분은 지금 아침 첫발 괜찮으신가요?